샬롬, 2025년 12월 11일 목요일 읽는 QT 79일차입니다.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라는 제목으로 예레미야 47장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 땅 모든 주민이 울부짖으리라. 군마의 발굽 소리와 달리는 병거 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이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며 두로와 시돈에 남아있는 바 도와줄 자를 다 끊어버리시는 날이 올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갑돌섬에 남아있는 블레셋 사람을 유린하시리라. 가사는 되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네가 내 몸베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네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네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를 명령하셨은즉 어떻게 잠잠하며 쉬겠느냐? 아스글론과 해변을 치려 하여 그가 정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블레셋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북쪽에서 일어난 물은 바벨론을 가리킵니다. 바벨론 앞에서 블레셋 성읍들은 무너지고 그 땅의 모든 주민은 울부짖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현실은 이토록 무섭습니다. 따라서 성도는 자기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방향을 돌려야 합니다. 지금 하나님이 주시는 경고를 듣지 않는다면 결국 블레셋 주민처럼 울부짖게 될 것입니다. 나는 무엇 때문에 울부짖습니까? 주님이 주시는 경고를 듣고 악하고 음란한 자리에서 돌이킵니까? 이스라엘을 오랫동안 괴롭힌 블레셋 사람을 하나님이 이제 심판하십니다. 스스로 강하다고 여기던 그들의 요새와 연합세력조차 하나님 앞에서는 무력하게 끊어집니다. 그들이 의지하던 섬들과 해안 도시들도 유린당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는 세상 어떤 권세도 결코 안전하지 않습니다. 내가 신뢰하며 붙잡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면 그것은 한순간에 무너질 모래성일 뿐입니다. 현재 내 삶은 안전합니까? 불안합니까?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칼이 가사와 아스글론 같은 블레셋의 주요 성읍에까지 쉬지 않고 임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여호와의 칼이 언제쯤 멈추겠느냐고 탄식하지만 하나님은 그 칼이 정한 일을 다 이룰 때까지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단호하며 회개 없는 죄를 결코 그냥 두지 않습니다. 우리가 돌이켜 회개할 때 여호와의 칼은 그 즉시 칼집에 들어갑니다. 지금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경고에 즉시 회개하는 것이 참된 지혜입니다. 지금 내 삶의 심판이라고 생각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이때가 회개할 때임을 인정합니까? 큰 죄 짓지 않고 나름 착하게 살았다며 주시는 고난을 원망했었습니다. 가족과 주변 사람에게 함부로 대했던 교만함을 경고하시기 위해 주신 사건임을 인정하기까지 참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알 수 없는 환경에 불안해하기보다 다시 주신 기회에 진정으로 회개하고 주님의 심판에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제 속에 물결치는 악과 음란을 회개하며 다가올 환난을 대비하게 하옵소서. 저희 우상과 세상 도움이 유린당하는 날 진정한 도움이신 그리스도만 의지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듣고 저의 죄악을 진멸함으로 여호와의 칼이 구원의 칼이 되게 하옵소서. 악하고 음란한 자리에서 돌이켜 회개하는 참된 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